곡사포를 써서 1등을 해라 해라 해라. 예. 곡사포 써서 1등 가능할까요? 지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냥 다른 무기는 아무것도 안 쓰고 오로지 곡사포만. 분명히 밀배 떨어지면 헬리콥터 타려고 사람들 막 몰려올 거고, 만약에 헬리콥터 앞에 곡사포가 떨어졌다 그러면은 여기 싹쓸이 하고, 안 떨어졌다 하면은 도망가야죠. 예. 어쨌든 간에 곡사포로 한번 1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곡사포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인게임에도 나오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하거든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예감적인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아니 뭐야, 바로 옆에 왜 떨어져 쟤네들은. 와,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 뭐하냐 나. 오씨. 아, 버튼 잘못 누름. 아, 잘못 눌러가지고 지금 헬리콥터 실화. 웃긴 게 하늘에서 헬리콥터에서 뛰어내렸는데 폭발하지 않는 클래스. 어떻게 된 걸까요? 그냥 바로 내리자. 귀찮다. 너무 사기야. 아니 말이 안 돼. 뛰어내리면은 그냥 자동으로 헬리콥터에서 뭐냐 낙하산 피고 떨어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여러분 항상 아시겠지만은 꼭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예, 꼭 이럴 때는 안 나와요. M4고 뭐고 막 싹 다 나오다가 어? 나왔네. 좋았어. 준비가 되었다. 자, 박격포로 1등하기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총소리 나는데 방금. 저기 있다. 나이스! 깔끔. 자, 이리 오세요. 아이템 뭐였? 별로네. 깔끔하게 1kill 시작합니다. 좋아요. Good start. 그게 나와야 되는데, 그 연발로 그거 쏠 수 있는 거, 연발로 이거 곡사포 쓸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이거 그게 나와야 돼. 유탄기? 유탄 발사기? 유탄 발사기가 나와줘야 되는데, 유탄 발사기가 그게 또 슈퍼무기인가 모시개인가 그걸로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그냥 일반 필드에서는 얻기가 좀 힘들기는 하더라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왔습니다. 바로 이곳이에요. 아, 슈퍼 무기. 오케이, 발견. 오, 헬리콥터 있고 사람 있고 확인. 뭐야. 아니 왜 열로 떨어져? 이 사이로 가는? 뭐야. 이 사이로 가는? 아니 왜 뒤로 자꾸 빠져 이거? 기절. 컷은 나의 것. 줘. 있거든 아직? 건물 안에 있다. 이거 저 가능한가 얘? 안 맞았나? 안 맞았다고? 저 어디 갔냐?
오케이! 와, 죽을 뻔했다. 야, 내가 박격이 뒤질 뻔했네. 오케이! 나이스. 시켜주고. 오오, 야야야야야야. 야, 저 위에 있네. 왜 안 죽냐, 쟤. 자, 쟤 왜 안 죽어? 아오, 오케이! 후, 죽을 뻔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음. 내가 여기 키광짱임. 오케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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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다 뒤졌다. 이제 6발짜리, 6발 연발짜리, 6발 연발짜리 나왔어요. M32, M32. 좋아, 좋아, 좋아. 아이템 좋아. <laughs> 이거에 바로 사기는 바로 이거지. 아, 지려버렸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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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헬리콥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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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헬리콥터 가고 왔다, 왔다, 왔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어. 내렸으면은 죽어야지. 내렸으면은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뭐야, 왜 안 죽어? 뭐 그 사이에 헬리콥터에서 뛰어내린 거야? 그 사이에? 그게 가능해? 아, 저기 있다. 발견. 저 멀리 있네. 짝. 올라온다. 와우. 뭐야, 왜? 뭐야, 왜 안 죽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 뭐야? 아! 아! 가쁜 사라디. 박격, 박격, 박격. 오케이, 박격 나왔다. 오케이, 일단 한 명 킬. 왼쪽으로 붙는다. 안녕? 나이스! 저 뭐야, 쟤는? 저 안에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한 발. 두 번째. <laughs> 아, 얘네 뭐 하는 거야, 이 안에서? 너네 둘이 그 안에서 뭐해? 이상해. 나이스. 일단 좋습니다. 일단 시작이 좋아. 여기서 5kill 했다. 와, 진짜 빡셌다. 야, 박격포 이걸로 5kill 했어, 여기서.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음, 내가 진짜. 거의 다 잡음. 죽을 뻔한 고비를 몇 번을 넘기고 이것이 바로 인간승리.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3, 1. 아, 여기 한창 또 여기저기서 지금 여기 한 명 어디 갔어? 어디가? 죽어야지. 너네 있는 거 아니야. 네. 죽었고. 뭐야? 내 자동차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나이스 샷. 제가 골프 하나만큼은 또 예예예 대학교 때 A 받았거든요. 네. 1 Nice shot. 3, 2, 1, 2, 1. 장전 끝. 깔끔 일본 사요나라. 일본 풀 스쿼드 제가 혼자 싹쓸이 했습니다. 그걸로 입박격포로 말이죠. 이 슈퍼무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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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유탄도 있구나. 다 있구나. 없는 게 없구나. 개꿀. 죽었다 이제 너네. 아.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어쨌든 간에 벌써 16kill이나 했어 나. 아, 이번 판 너무 잘했는데 진짜. 이거는 뭔가 약간 좀 배그신이 도와주신 느낌? 어차피 저는 이제 슈퍼무기를 안 먹어도 돼요. 왜냐면은 3풀셋에 아이템이 아쉽지가 않거든 지금. 저 살아났나 보다. 살아났네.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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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는 거 확인. 나의 다. 제가 또 골프 하나만큼 기가 막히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넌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아니 또 한 방에 안 죽는 애들이 있어. 나이스 샷! 이거를 또 맞춰버리네요. 네, 감사합니다. 헬리콥터 있으면 뭐 예 헬리콥터 타고 그냥 쑥 들어가면 되니까 일단 갑시다. Let's go 고싱. 이제 두 팀만 잡으면 game over. 참고로 이거 딱 위치가 이거는 딱 각 나왔네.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이거는 고지대 올라가면은 이긴다고. 여기 올라가면 애들 잘 몰라. 여기 올라가면 돼. 여기 올라가면 이김. 진짜 봐봐. 한쪽 걸치고 한쪽 걸치고 내리기 딱 됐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우. 아우, 이거 한 발 좀 맞아라. 기절. 돌기라서 안 맞거든? 이렇게 두 명째 기절. 오우. 로켓 런처 개무섭네. 일로와. 오. 너도 예능이니? 너도 예능이었니? 다들 로켓 런처 쏴. <laughs> 아, 다들 예능이었구나. 다 로켓 런처 쏘고 있어. <laughs> 마지막 한 명. 저기 있다, 발견. <laughs> 아, 레드 존 맞고 사망했어, 상대방. <laughs> 아, 마지막 깔끔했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곡사포로 마무리 <laughs> 깔끔하게. 곡사포가 재밌기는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곡사포, 그러니까 grenade launcher라고 얘기하잖아요. M32가 개인적으로는 진짜로 실제로 인게임에 좀 나왔으면 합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모두 모두 빠염.